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귀신이 되어 돌아와 범인을 지목한 여성 테레시타 바사 미스테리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에 사는 테레시타 바사가 병원에서 함께 일하는 직장 동료 루스 로브로부터 걸려온 전화를 받습니다. 직장에서 매우 친한 관계였던 두 사람은 거의 삼십 분 동안 수다를 떨며 전화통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전화통화 도중 갑자기 테레시타 바사가 손님이 집에 찾아와서 급하게 전화를 끊어야 한다고 직장 동료 루스 로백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삼십 분간의 전화통화는 갑작스럽게 종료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직장 동료 루스 롭은 당시에 테레시타 바사의 집에 찾아온 손님이 누구인지 그녀에게 물어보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전화통화가 끝난 지 한 시간 후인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 이십일일 밤 아홉 시 갑자기 테레시타 바사의 집에서 불길이 치솟기 시작합니다. 신고를 받은 소방차가 날카로운 사이렌을 울리며 화재 현장인 테레시타 바사의 아파트에 도착합니다. 다행히도 소방관들의 필사적인 노력 덕분에 아파트의 불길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화재 진압 이후 소방관들은 불에 타 전소된 아파트 내부의 얼룩진 매트리스 밑에서 한 여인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놀랍게도 시신의 주인은 집 주인이었던 사십칠 세 필리핀계 여성 테레시타 바사로 밝혀집니다. 경찰은 이 화재가 또 다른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 발생한 것으로 판단하고 수사를 시작하였으나 화재로 모든 것들이 타버려 현장에서 사건 해결에 필요한 어떤 증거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후 테레시타 바사의 시신은 장례를 위해 그녀의 고향인 필리핀의 네그로스 섬으로 보내집니다. 사건의 주인공 테레시타 바사는 천구백이십구 년 필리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매우 유복한 집의 외동딸이었고 아버지는 당시 유명한 변호사였습니다. 테레시타 바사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대학을 졸업한 이후 천구백육십 년 음악을 공부하기 위해 미국으로 이주하여 인디애나 대학에서 음악 석사 학위를 받습니다. 졸업 후 그녀는 흡입요법을 공부하여 일리노이주 시카고의 엣지워터 병원에서 호흡기 전문 치료사로 일하게 됩니다. 그녀는 당시 자신의 직업에 매우 만족하였고 유난히 헌신적이고 공손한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직장에서도 매우 평판이 좋았던 테레시타 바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자 직장 동료들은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경찰은 뚜렷한 증거와 범행 동기를 찾지 못하였고 결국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사건 발생 육 개월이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경찰은 테레시타 바사의 직장 동료 레미 추아라는 필리핀계 여성과 그녀의 남편 후안 추아에게 연락을 받게 됩니다. 놀랍게도 추아 부부는 자신들이 테레시타 바사 사건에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테레시타 바사가 세상을 떠난 이후 테레시타의 유령이 레미 추아에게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그 이후 아내 레미는 빈번하게 혼수 상태에 빠졌고 남편 후안에게 다른 여자의 목소리로 이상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귀신에 빙의된 아내가 필리핀어로 남편에게 자신이 테레시타 바사라고 주장했으며 자신을 죽인 범인이 앨런 쇼어리라는 남자라고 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앨런 쇼어리는 당시 테레시타 바사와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직원이었습니다. 이어서 귀신에 빙의된 레미는 테레시타 바사가 죽은 그날 상황에 대해 자세하게 묘사를 하였으며 꼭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간청했다고 합니다. 삼십 분쯤 무아지경에 빠져 이야기를 하던 아내 레미는 정신을 차린 이후 남편 후안에게 한 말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였습니다. 처음에 추아 부부는 경찰에 신고하려고 하였으나 경찰이 부부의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여 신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아내 레미가 귀신에게 빙의되는 현상이 반복되자 결국 추아 부부는 경찰에 연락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경찰도 처음에는 추아 부부의 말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이때 추아 부부가 경찰에게 귀신에 빙의된 아내가 이야기한 결정적인 증언을 제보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앨런 쇼어리가 테레시타 바사의 아파트에서 그녀의 보석을 빼앗아 여자친구에게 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경찰이 전혀 알지 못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일일 경찰은 앨런 쇼어리를 조사하기 위해 그가 사는 집으로 직접 찾아갑니다. 당시 앨런 쇼어리는 테레시타 바사의 아파트 근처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앨런 쇼어리는 자신은 한 번도 테레시타 바사의 아파트에 방문한 적이 없다고 진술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말을 바꿔 당시 테레시타 바사의 집에 티비를 고쳐주기 위해 그녀의 집에 방문했다고 말합니다. 앨런 쇼어리를 조사하는 동안 경찰은 앨런 옆에 앉아있는 그의 여자친구가 추아 부부가 이야기한 테레시타 바사의 보석과 비슷한 보석을 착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경찰이 앨런의 여자친구에게 보석에 대해 물어보자 그녀는 얼마 전 앨런이 선물해준 보석이라고 증언합니다. 놀란 경찰은 그녀에게 보석에 대한 조사를 요구하였고 앨런의 여자친구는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테레시타 바사의 지인들이 앨런의 여자친구가 가지고 있었던 보석을 확인하였고 그 결과 이 보석은 테레시타 바사의 보석으로 드러납니다. 보석이 테레시타 바사의 것임이 드러나자 앨런 쇼어리는 즉시 자신의 범행을 시인합니다. 당시 집세를 내지 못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웠던 앨런은 테레시타 바사가 값비싼 보석을 하고 다니고 돈이 많아 보여 티비를 고쳐주겠다는 핑계로 테레시타 바사의 집에 들어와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합니다. 하지만 앨런 쇼어리가 그녀의 집에서 가지고 나온 것은 삼십 달러와 보석 한 개뿐이었습니다. 당시 앨런의 변호사는 귀신이 증인이 될 수 없다고 말하며 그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이십삼일 앨런 쇼어리는 십사 년형을 선고받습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그가 갇힌 지 사 년 만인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그는 가석방되어 풀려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